몇몇 학생들은 하늘에 떠있는 아름다운 무지개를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. 특히 무지개는 비가 오고 난 뒤에 관찰하기 쉬운데 이런 무지개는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? 무지개를 만들어 봅시다. 검은색 도화지에 긴 구멍을 내어줍니다. 그리고 이 긴 구멍으로 햇빛이 지나가도록 한 후에 이 햇빛이 다시 프리즘이라는 것을 통과하게 하는 것이죠. 햇빛이 프리즘이라는 이 도구를 통과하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가지 빛이 나오게 되는데, 이렇게 여러 가지 빛을 하얀색 도화지에 도착하게 하여서 이것을 관찰하면 되죠. 이 실험을 해보면 알 수 있는 사실은 햇빛이 여러 색깔로 나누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햇빛을 여러 색깔로 나누는 도구가 이 프리즘이라는 도구이죠. 햇빛은 우리가 흰 색깔 빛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 햇빛이 흰 색깔 빛을 띠는 것은 여러 가지 색들이 합쳐졌기 때문입니다. 빛은 모든 색깔의 빛이 합쳐지면 흰색 빛을 띠게 되기 때문이죠. 그리고 이 프리즘이 이런 흰색 빛을 내는 태양빛을 여러 가지 색깔로 나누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. 비가 오는 날은 공기 중에 물방울이 많은데 이 물방울이 햇빛을 나누어주는 프리즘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우리가 하늘에서 무지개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. 다시 말해서 물방울이 프리즘 역할을 하여서 흰색을 띠는 태양빛을 여러 가지 색깔로 분리해주고 있는 것이죠.